안녕하세요. 스포츠인벤 구독자 여러분, 확실한 팩트 정보 제공을 위해 노력 중인 픽스터 민지입니다. 저희 스포츠인벤은 분야별 전문가들의 다각도 분석 정보와 독자적인 배팅법을 통해 적중률 83%를 달성했습니다. 본 영상에선 1차적인 초안 분석만 공유해드리며 스포츠인벤 가족방에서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인벤 가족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14일 일본야구 지바롯데 대 세이부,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오릭스 대 라쿠텐, 요미우리 대 한신, 주니치 대 야쿠르트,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 총 6경기 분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바롯데 선발 이시카와 아유무. 2020 시즌 8승 5패 3.64를 기록한 이시카와 아유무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오릭스 상대로 7이닝 5피안타 2K 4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4경기 2승 1패, 2경기 QS 성적이며 28이닝 12실점의 기록. 홈에서는 강속구와 싱커의 콤비네이션이 살아난 모습이 나타나는 가운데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을 선보이고 있다. 올 시즌 상대전 1경기 1패 3.38 기록이 있다. 세이부 선발 다카하시 코나. 2020 시즌 8승 8패 3.74를 기록한 다카하시 코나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7이닝 6피안타 5K 2실점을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올 시즌 7경기 4승 6경기 QS 성적이며 최근 3경기 1승 20이닝 5실점의 기록. 높은 타점에서 나오는 직구의 움직임이 좋았고 결정구로 사용한 포크볼이 위력이 있었던 모습. 올 시즌 상대전 1경기 승패 없이 6.00 기록이 있다. 결과 및 흐름 예상. 지바롯데는 수요일 원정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8대8 무승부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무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2승 1무 흐름 속의 시즌 18승 5무 15패 성적. 7회 마운드에 불쇼가 나오면서 역전을 허용했지만 러어드가 연속 경기 홈런을 기록했고 9회 마지막 공격에서 2득점을 추격하며 무승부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경기. 반면 세이부는 수요일 원정에서 라쿠텐 상대로 3대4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1무 1패를 기록했다. 시즌 15승 6무 17패 성적. 야마카와의 홈런포 포함 8안타 경기를 했지만 시즌 첫 등판한 잭릴 투수가 4회 4실점을 허용한 차이를 극복하지 못한 경기. 지오지오 마린 스타디움 등판에서 최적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시카와 아유무 투수이지만 피홈런과 장타 허용이 늘어나고 있다는 불안 요소가 있으며 다카하시 코나 투수는 최근 4경기에서 2승 1.67, 4경기 모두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짠물 투구를 펼치고 있다. 세이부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니혼햄 선발 이토 히로미. 이토 히로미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소프트뱅크 상대로 6이닝 4피안타 3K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5경기 1승 2패, 5경기 QS 성적이며 최근 3경기 1승 1패, 19이닝 5실점의 기록. 이토 히로미 투수는 니혼햄이 2020년 드래프트 1순위로 영입한 우완 정통파 투수로서 코마자와 대학 4학년 때 가을리그전 MVP를 수상했고 일본 대학 선발 대표팀에서는 마무리 투수의 보직을 수행했던 투수. 데뷔 후 5경기 1승 2패 성적이지만 5연속 QS였고 최고 구속 155km의 강속구를 앞세워서 뛰어난 탈삼진 능력을 선보이는 가운데 직전 경기에서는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는 데뷔 후 첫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상대전 2경기 1승 1패 1.38 기록이 있다. 소프트뱅크 선발 이시카와 슈타. 2020 시즌 11승 3패 2.41을 기록한 이시카와 슈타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세이부 상대로 8이닝 4피안타 8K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올 시즌 7경기 1승 2패 5경기 QS 성적이며 최근 3경기 승패 없이 21.2이닝 6실점의 기록. 이시카와 슈타 투수는 2020 시즌 18경기에 나와서 11승 3패 10경기 QS 기록으로 퍼시픽 리그 다승 공동 1위와 함께 승률왕을 기록한 승리의 아이콘이 되는 투수. 올 시즌 한 차례 실수가 있었지만 나머지 6경기에서는 초속과 종속의 차이가 크지 않은 직구의 움직임과 상하의 낙차 폭이 큰 커브의 제구도 안정적이었다. 결과 및 흐름 예상. 니혼햄은 수요일 홈에서 오릭스 상대로 2대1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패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3승 3무 18패 성적. 카토 타카유키 투수의 7이닝 무실점 승리투가 나왔고 5안타를 기록한 경기. 다만 클린업 트리오가 동반 무안타로 침묵했다는 것은 아쉬움으로 남는다. 반면 소프트뱅크는 수요일 홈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8대8 무승부를 기록하며 시리즈 1무 1패를 기록했다. 시즌 18승 6무 16패 성적. 4회까지 무실점으로 호투하고 있던 선발 와다 츠요시 투수가 5회 6실점을 허용했고 7회 빅이닝을 만들며 어렵게 역전에 성공한 상황에서 9회 필승조 불펜이 추가 2실점을 허용하면서 무승부에 만족해야 했던 경기. 32이닝 동안 41K를 기록 중인 이토 히로미 투수를 만만하게 볼 수 없지만 5경기 연속 6.2이닝 이상 2실점 이하 투구 내용 속에 정상 궤도에 올라선 이시카와 슈타 투수가 선발 싸움에서 밀린다고 볼 수 없으며 소프트뱅크 타선이 3경기 연속 이토 히로미 투수에게 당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소프트뱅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오릭스 선발 야마오카 타이스케. 2020 시즌 4승 5패 2.60을 기록한 야마오카 타이스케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지바롯데 상대로 5이닝 8피안타 5K 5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7경기 1승 3패 3경기 QS 기록이며 최근 3경기 1승 1패 20이닝 10실점의 기록. 야마오카 타이스케 투수는 2020 시즌 2년 연속 개막전 선발의 중책을 맡으면서 시즌을 시작했지만 부상으로 이탈했고 8월 말 복귀 후에는 연속되는 QS에도 불구하고도 타선과 불펜의 지원을 받지 못했던 기억이 있는 투수. 올 시즌 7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는 카운트를 잡기 위한 직구의 제구가 되지 않았지만 4경기에서는 슬라이더의 예리함이 살아나며 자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상대전 1경기 1패 6.75 기록이 있다. 라쿠텐 선발 와쿠이 히데아키. 2020 시즌 11승 4패 3.60을 기록한 와쿠이 히데아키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선 니혼햄 상대로 6이닝 8피안타 6K 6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7경기 4승 1패 5경기 QS 플러스 성적이며 최근 3경기 1승 1패 18.2이닝 9실점의 기록. 와쿠이 히데아키 투수는 뛰어난 완급 조절 능력과 좌우 구석구석을 찔렀던 제구력을 바탕으로 2015년 일본 프로야구 퍼시픽리그 다승왕을 차지한 경력이 있는 17년차 베테랑 투수. 지난 시즌 라쿠텐 유니폼을 새롭게 입은 것이 강한 동기부여가 된 것을 느낄 수 있는 역투를 선보였고 직전 경기 한 차례 실수가 나왔지만 나머지 6경기 등판에서 공끝 움직임이 매우 좋은 모습을 보였다. 올 시즌 상대전 1경기 1승 2.57 기록이 있다. 결과 및 흐름 예상. 오릭스는 수요일 원정에서 니혼햄 상대로 1대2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패를 기록했다. 시즌 16승 7무 16패 성적. 원정에서 피안타 허용률이 올라가는 야마모토 요시노부 투수가 피홈런을 허용하면서 패배를 기록했고 8개 잔루를 남겼던 경기. 반면 라쿠텐은 수요일 홈에서 세이부 상대로 4대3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무를 기록했다. 시즌 20승 8무 11패 성적. 4회 잡은 찬스를 놓치지 않는 집중력을 보였고 2명의 필승조 불펜이 2이닝 무실점을 기록하며 상대 추격을 저지했다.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다. 선발 싸움에서 와쿠이 히데아키 투수가 우위에 있다고 생각되며 중립구장 경기가 된다는 것도 오릭스 입장에서는 반갑지 않다. 라쿠텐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요미우리 선발 하타케 세이슈.
2020 시즌 4승 4패 2.88을 기록한 하타케 세이슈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히로시마 상대로 5.2이닝 7피안타 7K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올 시즌 5경기 2승 1패 2경기 QS 성적이며 최근 3경기 1승 13.2이닝 10실점의 기록. 하타케 세이슈 투수는 152km의 강속구가 높은 타점에서 나온다는 장점이 있는 투수. 3월 31일 2군 경기 등판에서 9이닝 무실점 완봉승에 무려 15개 탈삼진을 기록하고 콜업되었고 올 시즌 5차례 등판 중 3경기에서는 뛰어난 탈삼진 능력을 선보이며 2승을 기록했지만 나머지 2경기에서는 모두 조기 강판을 당하는 투구 내용에 기복이 나타나고 있다. 올 시즌 상대전 2경기 1승 1패 4.66 기록이 있다. 한신 선발 아오야기 코요. 2020 시즌 7승 9패 3.36을 기록한 아오야기 코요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야쿠르트 상대로 6이닝 6피안타 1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올 시즌 6경기 2승 2패 4경기 QS 성적이며 최근 3경기 2패 18이닝 6실점의 기록. 최근 3경기에서 2패 흐름이지만 올 시즌 투심의 각이 독특했고 위기관리 능력도 경험이 축적되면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패배를 기록한 2경기 모두 QS 투구였던 상황. 올 시즌 상대전 1경기 1패 4.50 기록이 있다. 결과 및 흐름 예상. 요미우리는 수요일 원정에서 요코하마 상대로 5대5 무승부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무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2승 1무 흐름이며 시즌 20승 6무 12패 성적. 9안타를 기록하는 가운데 4명의 불펜 투수가 3.1이닝을 소화했고 9회 2득점을 추격하며 패배를 모면한 경기. 반면 한신은 목요일 홈에서 주니치 상대로 2-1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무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3승 1무 흐름 속의 시즌 25승 5무 10패 성적. 선발 아키야마 다쿠미 투수가 7이닝 1실점 역투를 펼쳤고 래리 샌즈의 홈런포 포함 8안타를 기록한 타선이 7회 동점을 만들고 8회 역전에 성공한 경기. 우천으로 예정되어 있던 선발 일정에 변화가 생겼다는 것이 아오야기 코요 투수의 투구 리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되는 경기. 요미우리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주니치 선발 가츠노 아키요시. 2020 시즌 4승 5패 3.88을 기록한 가츠노 아키요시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요코하마 상대로 6.2이닝 7피안타 8K 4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올 시즌 6경기 3승 2패 2경기 QS 기록이며 최근 3경기 2승 1패 20.1이닝 5실점의 기록. 올 시즌 6차례 등판 중 2경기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지만 나머지 3경기에서는 강력한 직구를 보유한 투수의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
야쿠르트 선발 카나쿠보 유토. 2020 시즌 3경기 승패 없이 5.40을 기록한 카나쿠보 유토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3이닝 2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선발 4경기 구원 1경기에 나와서 3승, 1경기 QS 성적이며 최근 3경기 2승, 13.2이닝 3실점의 기록. 카나쿠보 유토 투수는 강속구를 주무기로 하는 4년차를 맞이한 우완 투수로서 토미존 수술 때문에 1군 무대 데뷔가 2020 시즌이 되면서 늦어졌지만 지난 시즌 2군에서 13경기 등판에서 좋은 성적을 기록했고 올 시즌 역시 2군에서 꾸준히 자신의 몫을 해냈던 상황. 올 시즌 5차례 등판 중 4경기에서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몫을 해냈다. 결과 및 흐름 예상. 주니치는 목요일 원정에서 한신 상대로 1대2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1무 1패를 기록했다. 시즌 14승 5무 19패 성적. 시즌 첫 등판한 야리엘 로드리게스 투수가 6.2이닝 1실점 역투를 펼쳤지만 필승조 불펜이 결승점을 허용했고 타선은 6안타 1개 볼넷을 얻어내는 데 그쳤던 경기. 반면 야쿠르트는 수요일 홈에서 히로시마 상대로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시리즈 1무를 기록했다. 시즌 14승 5무 15패 성적. 두 명의 구원 투수가 2이닝을 소화하는 가운데 10개 잔루를 남겼던 경기였다. 가츠노 아키요시 투수는 야쿠르트를 상대로 통산 4전 4승 1.63을 기록하며 상대전 천적의 모습을 보여왔다. 상대성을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된다. 주니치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히로시마 선발 타카하시 코우야. 2018 시즌 1승 2패 9.43을 기록한 타카하시 코우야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6이닝 4피안타 6K 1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올 시즌 3경기 1승 1패 1경기 QS 플러스 성적이며 16.1이닝 4실점의 기록. 타카하시 코우야 투수는 부상으로 2018 시즌 이후에는 모습을 볼 수 없었지만 지난 시즌 9월 2군에 합류해서 2.2이닝 동안 26K를 기록했고 올 시즌 3차례 등판에서 5이닝 이상을 책임지는 가운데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다. 요코하마 선발 로메로. 로메로 투수는 NPB 무대 데뷔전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한신 상대로 5이닝 6피안타 3볼넷 2K 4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로메로 투수는 2018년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도미니카 공화국 출신 26세 영건으로서 데뷔 첫 해 11경기에 선발로 등판해 3승 3패 4.69를 기록했고 2019 시즌에는 불펜 투수로 15경기에 등판, 1패 평균 자책점 7.07로 부진했던 상황. 또한 2020 시즌은 코로나로 인한 비자 문제로 미국에 입국하지 못해 시즌을 쉬었으며 NPB 무대 데뷔전에서 평균 구속이 156km를 기록할 수 있는 강속구 투수의 모습은 보였지만 제구가 불안했다.
결과 및 흐름 예상. 히로시마는 수요일 원정에서 야쿠르트 상대로 0대0 무승부를 기록하며 시리즈 1무를 기록했다. 시즌 13승 3무 19패 성적. 2명의 구원 투수가 2이닝을 소화하는 가운데 8개 잔루를 기록한 경기. 반면 요코하마는 수요일 홈에서 요미우리 상대로 5대5 무승부를 기록하며 시리즈 1승 1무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1무 3패 흐름 속의 시즌 11승 5무 24패 성적. 7안타를 기록하는 가운데 3명의 구원 투수가 2이닝을 소화했고 9회 2실점을 허용하며 무승부의 결과를 받으면서 손해를 본 느낌이었다. 올 시즌 966일 만에 올라온 1군 무대에서 희망투를 선보인 이후 올 시즌 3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는 타카하시 코우야 투수가 5이닝을 책임질 수 있는 선발 카드라고 생각되며 히로카프의 공격적인 불펜 운영이 나타날 것이다. 히로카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5월 14일 일본야구 지바롯데 대 세이부, 니혼햄 대 소프트뱅크, 오릭스 대 라쿠텐, 요미우리 대 한신, 주니치 대 야쿠르트, 히로시마 대 요코하마 총 6경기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선 1차적인 초안 분석만 공유해드리며 스포츠인벤 가족방에서 디테일한 분석을 통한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인벤 가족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